속성 소울을 얻기 위해 암즈 블랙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 1회 속성 소울이 변경되는 것으로 보여지고요. 이번 주는 적색 소울을 주네요. 상성인 청색 파이터를 쓰면 피해량 1.5배가 증가됩니다. 그리고 난이도별로 얻을 수 있는 소울이 다 다르고요. 노멀은 3성에서 4성의 소울을 얻을 수 있고요. 하드는 4에서 5성, 특히 95마이와 킹 소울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엑스퍼트는 95마이, 킹, 적색 소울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적색 소울은 모두 적속성 파이터의 한계 돌파를 사용할 수 있죠. 난이도별로 하루에 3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해야 됩니다. 제 라인업이고요. 초이오리, 아테나, 마이입니다. 초이오리는 1만, 아테나는 6600, 마이는 7600 정도 잡도록 됩니다. 다른 파이터 없이 이오리만으로도 클리어가 가능하고요. 초반 몹을 잡으실 때는 안 맞으시는 게 좋습니다. 공중에 띄우지 않고 기본 공격과 장풍을 잘 연계해서 써주세요. 암즈 블랙을 잡을 때는 술래잡기를 한다 생각하시고 치고 빠지세요. 보스 정면이 아닌 후방에서 딜을 넣어주셔야 합니다. 보스 정면으로 잘못 들어가면 강냉이가 찰려요. 위로 빠지고 보스가 때릴 준비를 할 때 때리고 빠지고, 한 팔을 하늘 방향으로 들어 올렸을 때 때리고 빠지고, 보스 후방으로 대시 후 때리기. 장풍 스킬 쿨타임이 돌아오면 바로바로 써주시고요. 무턱대고 들이대면은 개처맞습니다. 보스 피가 10칸 이하로 깎이면 특정 스킬을 씁니다. 기를 모아 장풍을 쓰는데 이 타임이 가장 중요하고요. 이때 후방으로 이동해서 필살 스킬을 써주시면 됩니다. 또 장풍을 쏘니까 후방으로 이동 후 3단 때려짓기. 다시 한 번 더 후방에서 3단 때려짓기. 마무리는 멋지게 필살 스킬로 마무리. 간단하게 아테나 6600으로 잡는 모습입니다. 기를 모아 장풍을 쓸 때 보스 후방에서 필살기.
장풍 쿨타임 오면 바로바로 써주고, 보스가 기를 모으니까 출혈기 타이밍! 보스가 기를 모아 장풍을 쏘는 타이밍이 딜을 넣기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. 보스가 범위 폭파 스킬을 쓸 때 폭파가 끝나가는 타이밍에 들어가시면 딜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.